백내장 수술을 한다 그러면 덜컥 겁부터 나는데요. 수술을 했다가 더 안 보인다는 말을 듣고 나면은 덜컥 겁이 나고 수술하기가 너무 두려우시죠. 그런데 또 백내장 수술은 일생에 딱 한 번 받아야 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백내장 수술하면 어디까지 시력이 좋아질 수 있고 어떤 분들이 1.0 이상이 나오고 어떤 분들은 시력이 잘 안 나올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어떤 렌즈가 더 좋은 렌즈일지도 살짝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내장 수술 후 시력은 눈의 건강이 다른 부위가 어떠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부분이 건강하다면 우리가 시력이 1.0이 나올 뿐 아니라 백내장 수술 후에 평생 썼던 안경까지도 벗어 던질 수 있는 기회인데요. 눈의 다른 부분이 건강한지 알아보려면 세 가지 검사를 먼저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각막 지형도인데요. 예전에 다친 적이 있어서 각막에 혼탁이 있거나 불규칙 난시가 있다든지 라식라섹 후에 퇴행이 많이 와서 각막이 우둘투둘하거나 그리고 원추각막이라는 그런 질환이 있다면 백내장 수술을 해도 1.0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구건조증이 너무 심해서 또 각막에 상처가 많이 있다면 안구건조증까지 같이 치료해야지 시력이 1.0 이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망막 검사인데요. OCT라는 망막의 단층 촬영인데 망막은 10개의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10개 층이 전부 건강한지 검사를 하셔야 되는데요. 10개의 층 중에 일부라도 손상이 되어 있거나 흉터가 남아있다면 백내장 수술 후에 또 시력이 잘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질환으로는 망막 앞에 막이 끼는 망막 점막, 황반변성, 당뇨 고혈압에 의한 망막병증, 망막에 염증이 있는 경우, 그리고 용접을 과거에 많이 해서 망막에 손상이 있는 경우, 그리고 각종 다양한 망막염을 앓은 흔적이 있다 그러면은 수술하시고 또 시력이 1.0이 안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시신경 검사인데요. 만약에 녹내장이 굉장히 심한 말기 녹내장이거나 시신경 병증이나 뇌졸중, 뇌종양으로 인해서 시신경이 많이 약해진 경우에는 수술하시고 시력이 잘 안 나오실 수 있습니다. 망막과 시신경 검사는요, 백내장이 너무 심하면 찍히지가 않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경우에는 수술 후에 망막과 시신경에 따라서 시력이 결정된다고 설명을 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검사 이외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이건 검사가 아니고 네 번째로 약시가 있는 경우에는 시력이 수술하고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어렸을 때 3살 이전에 눈을 다쳤거나 그러면 시력이 발달 안 할 수도 있고요. 부등시가 있거나, 부등시는 짝눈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시가 있어서 어렸을 때 수술을 받으셨거나 그런 분들은 약시가 있으실 수가 있어서 그 눈은 평생 어렸을 때부터 쭉 계속 1.0이 안 나왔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백내장 수술하고도 1.0이 안 나오실 수도 있죠. 그런데 만약에 이 모든 게 건강하고 백내장만 있으시다면 백내장 수술하시고 1.0이 반드시 나올 수 있습니다.
난시가 많으신 분들은요, 꼭 수술하기 전에 난시 교정용 렌즈가 있다는 걸 설명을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단초점, 난시 교정용, 다초점 이렇게 여러 가지 렌즈가 있는데, 난시가 많으신 분들은 수술하고 나서 또 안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일생에 한 번 안경을 벗을 수 있는 기회거든요. 이왕 하시는 거 조금만 더 돈을 들여서 저는 난시용 렌즈를 꼭 넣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물론 이제 단초점보다는 좀 비쌉니다. 하지만 평생 쓰는 렌즈고 우리가 두 개, 세 개로 막 겹쳐서 보이는 게 굉장히 불편하니까 이왕 하는 한 번의 기회를 난시용 렌즈를 넣으시면은 수술하고 나서 난시가 싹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난시가 있으신 분들은 꼭 난시용 렌즈, 난시가 없는 렌즈의 가격을 비교하셔가지고 충분히 신중하게 고려하시고 수술을 받으시면 난시까지 교정하면 1.0 이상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일상생활이 제한이 걸린다, 운전을 못 하시겠다 그러시면 백내장 수술을 너무 미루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런데 백내장 수술을 좀 미뤄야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당뇨 망막병증이 있으신 분인데요. 당뇨가 10년 이상이 되시면 당뇨 망막병증이 아무리 당 조절을 잘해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점 심해져서 4단계, 5단계까지 가면 실명까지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위험한 당뇨 망막병증이 심하게 있으신 분들은 백내장 수술하시면 훨씬 더 심해집니다. 그리고 백내장 수술하고 후발 백내장 레이저를 하시면 더더더 심해질 수 있어서 당뇨가 있으신 분은 최대한 백내장 수술을 좀 더 미루시는 거를, 특히 당뇨 망막병증이 심하신 분들은 좀 더 미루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두 번째는 근시가 있어서 가까운 거를 어느 정도 잘 보시는 분인데요. 백내장 수술을 하시면 조절이 완전히 마비가 돼서 백내장이 어느 정도 있어도 내 조절 능력이 조금 더 유지가 되거나 아니면 약간의 근시가 있어서 가까운 걸 좀 보시는 분들은 수술하고 가까운 게 갑자기 안 보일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 결정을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오히려 수술하고 나서 더 시력이 가까운 게 안 보여서 차라리 수술 전이 나았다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은 백내장이 조금 있어도, 조금 어떻게 보면 심하다고 표현을 할 수 있어도 백내장 수술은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는 이제 백내장 수술을 더는 미루면 안 되는 그런 분들이 계신데요. 그분들은 바로 나이가 80세 이상이신 분입니다. 백내장 수술하시면 1.0 이상이 나온다고 우리가 설명을 드려도 난 지금 생각보다 잘 보이니까 안 할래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80세 이상이다. 그런 분들 시력이 실제로 생각보다 많이 떨어지지 않으셨어도 저는 백내장 수술을 좀 더 일찍 하시는 걸 권유드리는데요. 80세가 넘어가면 수정체 백내장이 굉장히 두꺼워진 상태고 백내장을 둘러싼 막이 굉장히 얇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다가 딱딱한 백내장을 없애다가 그 막을 터뜨릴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게 됩니다. 만약에 후낭천공이라 그래서 수정체 뒤쪽 막이 터진 상태가 된다면 인공수정체를 넣고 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인공수정체를 원래 넣어야 될 자리보다 위에 넣거나 또는 꼬매줘야 되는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는데요. 그 수술은 원래의 수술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합병증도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실명까지 가는 그런 경우는 흔하지 않지만 그래도 시력이 수술하고 나서 굉장히 좋지가 않고 안압이 높아지거나 여러 가지 염증이 계속 생기는 등 후유증을 좀 앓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80세가 넘어가시면 생각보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잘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딱딱하면 백내장 수술을 좀 더 일찍 생각하는 것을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80세 넘으신 분들 제가 수술 빨리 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그러시면 아유 뭐 이제 곧 늙을 건데 나는 이제 건강검진도 안 받아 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저는 사실 80세 넘어서 건강검진 안 받으신다는 거는 조금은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눈은요, 제가 경험해 본 결과 96세 할머니를 수술해드린 경우가 있었는데 정말 지금까지 수술 안 한 걸 많이 후회하셨고요. 암 말기 환자분도 제가 수술해드린 적이 있는데 6개월밖에 살지 못하는 분도 6개월이라도 굉장히 밝게 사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해 하셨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80세가 넘으셔도 내가 이제 얼마나 더 살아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100세 이상 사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이라도 맑고 선명하게 보는 게 굉장히 행복하다는 거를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술을 미루지 않고 받으셨으면 합니다. 실제로 저희 82세 할아버지가 오셔서 저한테 난 생각보다 가까운 것도 잘 보이고 멀리도 잘 보인다고 하셨는데 시력 딱 쟀더니 0.5 정도밖에 안 보이셨어요. 근데 나 생각보다 너무 잘 보여라고 했을 때 제가 여쭤봤어요. 혹시 TV 선명하게 보이세요? 아, 약간 흐릿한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지금 운전하세요? 그러니까 아, 운전을 내가 손 놓은 지 조금 됐어. 이제 가까운데 아니면 운전을 못 하겠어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러면 수술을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수술을 하시고 나서 아, 내가 지금까지 이 시력을 만족하고 살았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서 갑자기 너무 선명하게 보이고 예전에 내가 이렇게 잘 봤던가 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내가 잘 안 보이는데도 잘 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굉장히 리스크가 낮은 수술입니다. 96% 이상이 성공하는 수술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백내장 수술을 좀 두려워하는 이유는 실제로 시력이 좀 떨어지는 사례가 있기 때문인데 아주 드뭅니다. 우선 백내장 수술하고 시력이 떨어지는 직후의 상황은 안내염이라는 좀 무시무시한 염증이 생길 수가 있는데 1000명 중 1명이 생긴다고 하지만 그보다 더 낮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이 안구에 염증이 생겨서 시력이 굉장히 떨어질 수가 있고요. 백내장 수술의 안압이 좀 많이 올라가고 안압이 많이 올라가서 홍채가 마비돼서 결국에는 산동 상태로 눈이 부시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경우도 간혹 아주 드물지만 있습니다. 그리고 수술하시고 나서 렌즈가 약간 뒤틀리거나 렌즈가 똑바로 들어가지 않은 그런 경우도 좀 있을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후발 백내장 레이저를 좀 늦게 하시는 경우에 그 안에서 수축이 많이 돼서 너무 혼탁이 많이 심해지다 못해 수축이 되면 렌즈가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다시 재수술을 해야 되는 아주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그것도 굉장히 드뭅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하고 나서 한 달 뒤에 100명 중 1명이 낭포 황반부종이라는 게 오는데요. 망막 뒤가 부어버리는 겁니다. 앞에 있는 염증이 쭉 내려와서 뒤쪽까지 망막을 붓게 만드는 거죠. 이것은 당뇨가 있으시거나 원래 면역이 약하신 분, 그리고 굉장히 힘들게 일을 너무 열심히 하시고 잠을 안 주무시고 이런 분들이 간혹 생기시는데요. 100에 1명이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이라면 눈에 주사를 맞고 치료를 좀 받으시면 다시 대부분이 돌아옵니다. 백내장 수술하고 수개월, 수년 뒤에 갑자기 너무 안 보여서 다시 백내장이 왔다, 또 백내장이 온다더라, 그런 얘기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거는 또다시 오는 백내장이 아니라 후발성 백내장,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름이 백내장에서 난 또 백내장이 온대, 너무 무섭다, 나보고 백내장이 또 왔대, 그래서 내가 수술을 또 하래 이러시는데, 그게 아니고 레이저를 한번 1분 안에 끝나는 간단한 레이저를 받으시면 끝나는 거여서요. 이건 렌즈 뒤쪽에 막이 끼는데 그 막이 점점점 허옇게 변하면 앞이 안 보여서 그 막만 조그맣게 레이저를 뚫으면 되는 간단한 시술만 하면 되는 증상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다양하게 수술하고 나서 잘 안 보이실 때 비문증이 생기시거나 건조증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안 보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50대가 넘어서 조금씩 난시가 생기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시고 좀씩 안 보이시는 분이 난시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요. 난시라면 나이가 들어서도 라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라식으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백내장 수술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꼬매지도 않고 통증도 없고요. 안약으로만 마취를 하고 10분에서 20분 사이에 끝나고요. 심지어는 요즘은 안대도 하지 않고 고글만 써도 충분합니다. 그런데 이 간단한 수술이 너무도 늦게 하면 또 합병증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80세 넘어서 굉장히 딱딱해진 백내장은 아무리 백내장 수술의 경험이 많으신 대학병원의 교수님조차도 긴장하면서 들어가는 수술이거든요. 그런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질 때까지 두시지 않으시고 저는 적절한 시기에 백내장 수술을 꼭 결심하셔서 받으셔서 따사로운 햇살과 멋진 산, 풍경, 바다, 그리고 하늘의 별, 그리고 멀리서 지나가는 귀인도 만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안과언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